사십오. 유리함수 에프엑스 위의 점 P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? 자, 이 유리함수는 대칭의 중심이 어디니? 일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 얘야. 그래서 얘가 점근선이고 얘도 점근선이고 이렇게 그려진다. 자, x자리에 영 대입해봐. 뭐 나오냐? x가 영이면
영.
영이지? 나 y절편 구하려고 그랬어. x에 영 대입해서. x에 영 대입하면 영이지? 이렇게 그려져. 됐지? 음. 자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한번 그려볼게. 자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y절편이 삼이고 x절편도 삼이야. 삼. 여기 지나버리네. 일, 이 대입을 하면 일, 이 지나지? 여기도 지난다 지금. 자, 이렇게 이렇게 있어. 그런데 지금 여기 누구냐 이게 이 유리함수의 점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딜까? 어딜까? 봐라. 모든 유리함수는 있잖아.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형태, 이런 형태의 분모가 일 차인, 분모가 일 차인 이 유리함수들 있지? 유리함수들은 이 대칭의 중심의 대칭이고, 대칭의 중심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대칭이고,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대칭이야. 일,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. 이거의 대칭이야. 그러면 봐봐. 이 점에서 어디까지가 제일 가깝겠냐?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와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는 어쩌냐? 같아. 같아. 그리고 여기에서, 여기에서 접선을 그려보잖아. 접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얘 기울기가 일이지. 얘 직각이잖아. 대칭이니까, 대칭이니까. 이 유리함수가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니까. 여기에서 접선을 그리면, 자, 얘로 접으면 얘랑 얘랑 포개어지는 거니까. 또 여기에서도 이렇게 그어보면 봐봐, 이 노란색으로 접으면 얘랑 얘는 포개어져야 되지. 대칭이니까. 그러니까 여기도 직각이 되는 거야.
자, 봐봐. 이 유리함수 위에 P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, 유리함수의 점 P에서 직선까지의 거리, 유리함수 점 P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어쩌냐? 유리함수의 점 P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어쩌냐? 어디가 제일 가까울까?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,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누가 제일 가까워? 이게 제일 가깝지. 봐봐. 이거에서 요만큼이 더 크잖아. 이거에서 요만큼이 더 크잖아. 이거보다 요만큼이 더 크잖아. 이해 가니? 언제 제일 작아? P가 여기 있을 때 제일 작지? 그러면 P 얘는 뭐야? 얘는 얘는 여기에서도 바로 지금 해석할 수 있는데 얘를 평행이동을 해버려. 어떻게 평행이동을 해버리냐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해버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중심이, 대칭의 중심이 여기인 거 아니야. 그리고 K 봐봐. 비례상수 K가 이지. 그러니까 여기가, 여기 이 함수가 뭐가 되겠어? 여기가 X축, 여기가 Y축인데 Y는 X분의 이가 되는 거지. 그러면 Y는 X 그려보면, Y는 X 그려보면 여기 몇 콤마 몇일까? X, Y가 같아야 돼. X, Y가 같아야 되는데 이야. X의 제곱이 이야. 얼마일까? 루트 이겠지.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이 될 거 아니야. 어? 뭐 우리 뭘 구한 거야 지금? 이 길이 구하는 거 아니야. 이 길이. 이 길이. 이 길이. 됐어? 우리 이 점에서 P가 여기 있어야 된다 그랬지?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얼마야? 루트 이, 루트 이, 이겠지? 그래서 이인 거야, 이. 최소값은. 됐니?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소값 이.